안녕하십니까. 뉴스핫컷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자택 압수수색 과정에서 다수의 명품 제품과 함께 압수된 로저비비에 클러치백에 대해 국민의힘 김기현 의원이 오늘 자신의 아내가 김건희 여사에게 선물한 것이라고 공식 인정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는 여당 대표 배우자로서의 사회적 예의 차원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 선물이 신임 여당 대표의 배우자로서 대통령 부인에게 사회적 예의 차원에서 선물한 것이라며 여당 대표와 대통령이 서로 원만히 업무 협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덕담 차원의 간단한 인사말을 기재한 메모를 동봉했다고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김 의원은 민중기 특별검사팀의 수사 의도를 겨냥해 민중기 특검이 자신의 주식 투자 사기 의혹으로 국민적 비난에 부딪히자 시선 돌리기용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은 아니기를 바란다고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특검팀은 지난 6일 대통령실 관저 이전 공사 특혜 의혹 관련 윤 전 대통령 부부 자택 압수수색 과정에서 이 클러치백을 비롯해 디올 재킷 16벌, 허리띠, 팔찌 등 다수의 명품 제품을 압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원하신다면 뉴스핫컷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